내가 어차피 판을 만드는 거, 나만 먹고 사는 판을 만들지는 않겠다. 여러분 보시다시피 제가 가진 역량이면 나 혼자 먹고 사는 거, 뭐 그냥 우리 스태프들하고 먹고 사는 거는 그렇게 어려울 상황은 아니죠. 어떻게 일을 만들든지. 근데 제가 그때부터 7, 8년 전부터 이 일을 시작할 때 7가지 원칙을 세웠었어요. 신도시, 우리 신도시 판을 만들겠다. 그리고 그 위에 오는 사람이 누구나 여기서 먹고 살 수 있고 생계와 모든 것이 함께 해결되도록 만들겠다. 이게 제 꿈이었어요. 그래서 판을 넓게 키운 거죠. 그래서 사실 오랫동안 준비를 했고 플랫폼을 준비했던 시간이에요. 그래서 이제 2018년에 들어서 이제 원년 선포를 하고 이 활동을 우리가 시작을 했는데, 어쨌든 여기 오신 분들이 함께 수익적 생산이 함께 일어나기를 바라는 게 제 마음이에요. 그렇게 하려면 밑에가 판이 단단해야 되죠. 제가 그때 생각했던 게, 사업이라는 것은 내가 아무리 잘해도 자연 원칙과는 다르다는 거죠. 자연 원칙은요, 자 보세요. 농부가 씨를 뿌리고 관리하고 거두는 과정에요. 저쪽 집이 잘했다고 해서 내가 안 되거나 그렇지 않아요. 잘 보세요. 자연 원칙은 절대로 내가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옵니다. 근데 사회 원칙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. 내가 아무리 잘해도 이거 빼간 사람이 더 싸게 팔아버리거나, 내가 아무리 잘해도 더 좋은 아이디어를 개발하거나, 내가 아무리 잘해도 누군가가 훼방을 놓거나, 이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요. 이게 자연과 사회의 차이예요. 이 차이를 모르는 사람은 이렇게 말하죠. 노력한 만큼 거둔다. 그건 자연 법칙이에요. 사회 법칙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노력한 만큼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사회 법칙은 되려 노력의 법칙이 아니라 무슨 법칙인 줄 아세요? 맞춰보세요. 약육강식. 예, 기본은 그건 자연이나 사회도 같은 건데, 자연은 노력 법칙이에요. 사회는 지혜 법칙, 지혜 법칙. 빨리 예측을 해야 돼요. 생길 수 있는 가능한 경우의 수를 예측을 해야 됩니다. 이게 바로 이제 사회 법칙이죠. 그래서 저는 여기에 속한 사람들이 가능하면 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가고 수익을 쉐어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됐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처음부터 생각하기를, 단편적인 사업은 복제당하기 쉽습니다. 단편적인 사업은 사회적 법칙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. 다른 사람이 조금 더 개선하면 망하기 그냥 순간이에요, 망하는 거. 그럼 제가 어떻게 판을 짰을 것 같아요? 7, 8년 전에 2011년도죠. 판을 짰을 때 이렇게 짰죠. 복합적일수록 복제가 어렵다.
복합적인 것은 복제 불가능합니다. 사업은 단순하게만 하죠. 대부분 사업은 단순합니다. 하나를 단순하게 잡아서 사업으로 펼치죠. 복합적인 사업은 절대 복제가 안 돼요. 그래서 그때부터 생각한 게 systemic한 사업, systemic한 사업, 그 다음에 체계적인 사업, 예, 그리고 함께 참여하는 사람들이 정말 우리의 사업이라는 그런 관점을 가지고 참여하는 사업, 이런 사업들은 그 생명이 길고 안정적이라는 거죠. 그런 계획 속에서 세운 게 지금 약 7, 8년이 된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이제 우리가 하는 일들이 이러한 일들로 발전해 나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그래서 진짜 우리가 생산 커뮤니티면서 세상에 빛이 되는 커뮤니티라는 개념. 그래서 이번에 읽은 그 10가지 결심 있죠. 이것이 어쩌면 우리한테는 아주 유익한 세계 최대 거부가 되면서도 수익의 반을 나눠서 쓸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. 네, 저는 그것을 이렇게 생각합니다. 함께하는 사람들끼리 나누는 것. 네, 그것이 결국은 더 많은 사람에게 나누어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꿈을 가지고 시작한 일입니다. 어쨌든 여러분과 함께 이 일이 좀 더 완성되도록 같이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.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그래요. 꼭 그렇게 일을 해야 되냐? 혼자 잘하면 혼자 잘 먹고 살면 되지. 왜 그 생각을 왜 하냐 이거지. 사실 저희 와이프도 그런 말을 많이 해요. 혼자 하면 사는데 아무 부족함이 없을 텐데 왜 그런 생각을 하냐는 거예요. 나도 왜 그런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. 제가 그 영향을 받은 것은 고전입니다. 네. 고전들을 보면 고전의 핵심이 그거예요. 모두가 함께 사는 것을 바라는 평화. 이 꿈을 가진 책이 고전이 됩니다. 이 꿈을 가진 사람이 바로 세상의 리더가 되고 진정한 스승들이 되는 거죠. 저도 거기에 영향을 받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일 뿐이에요. 그냥 왜 그런지 나도 몰라요. 그렇지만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게 좋다는 생각이 들어. 그리고 그게 더 재밌어. 이유는 그것밖에 없어요. 가끔 그 생각해. 와이프가 자꾸 그런 소리 하면 그런가? 왜 내가 이렇게 하지? <laughs> 왜 내가 이렇게 하지? 아, 내가 왜 이렇게 하는지를 모르겠어요. 이유를. 예. 근데 그게 더 좋아. 예, 그것밖에 없어요. 그거밖에 없습니다. 어쨌든 함께하는 이 즐거움, 함께하는 재미, 이것이 결국 오늘 우리가 가야 될 길이 아닌가. 또 여러분도 그런 생각을 하는 게 또 우리의 미래가 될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런 생각하니까요. 또 이런 생각하는 사람만 모이더라고. 네, 진짜 그러더라고. 제가 별로 욕심을 안 부리잖아요. 뭐 할 때. 네, 웬만하면 퍼주고 웬만하면 나누고 그리고 함께 가는 걸 하다 보니까 그 모이는 사람도 또 그런 사람만 모여. 그리고 막 자기 욕심을 챙기려고 막 왔다가 저하고 얘기하다 보면 안 맞아. 그럼 떠나. 네, 그러니까 결국은 그런 생각 가진 사람들이 함께 모이는 그런 모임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